네, 조금 전에 공유했던, 어, 언급했던 책이 구십 년대생이 온다인데, 임홍택, 에, 임홍택, 임홍택 씨가, 어, 쓴 책이죠. 이 양반도 천구백팔십이 년생인데, 팔십이 년생인데 구십 년대생하고 자기가 세대 차이를 많이 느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또 자기 위 사람들에게, 저 같은 자기 또 선배들에게, 어, 이렇게 소개를 해야 되겠다. 왜냐면은 당신들이 지금 꼰대가 돼가, 돼가고 있다. 꼰대뿐만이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괴물이 돼가고 있다. 그들이 봤을 때. 적어도, 어, 꼰대는 될지라도 괴물은 되지 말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의 의도로 이 책을 썼다. 이렇게 이제 인터뷰집이, 인터뷰를 했는데, 아, 제가 이제 읽은 지가 한참 돼서 이제 눈에 띄는 거 몇 가지만 좀 재밌는 게, 어, 공무원을 준비, 다들 구급 공무원을 이렇게 준비하는 애들이 왜 이렇게 많냐라는 질문에 이제, 예, 지금 연구해 본 바에 의하면은 그게 워라밸 때문인데, 어, 사기업 같은 경우에는 돈도 충분히 주지 않고 여가 시간도 없는 생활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가 시간이 많은 직업, 직업에 대한 그런 것들을 찾다 보니까 그게 이제 공무원 쪽으로 가게 된 것이다 라고 이제 이 저자는 보고 있는 거죠. 어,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잠깐만요. 자, 이제, 이제 그 고객을 속이는 기업의 어떤 물건을 구매를 꺼린다. 그러니까 그런 경향이 구십 년대생 이후에는 두드러지고 있다. 어, 그게 왜 그런가 질문에, 예, 정보를 언제든지 검색할 수 있는 환경에서 살아왔고, 그래서, 어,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어떤, 조금만 노력하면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환경에서 커왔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정보가 왜곡된다거나 뭐 이렇게 자기가 일명 호구 취급을 당한 거에 대해서 특히 더 민감하고 특히 거기에 대해서 더 이렇게 분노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기업이, 기업이 뭐 갑질을 한다거나 부당하게 좀 이렇게 뭐랄까 좀 어, 가격을 너무 높게, 높게 책정해서 판다거나 또는 뭐 여기서는 싸게 팔고 여기서는 좀 비싸게 판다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한 반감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갈수록 기업들은 이런 부분을, 어, 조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네, 이 저자의 주장 하나만 더 얘기하고 넘어갈게요. 음, 한국에선 나이나 학번을 묻는 것이 어, 굉장히 어떤 의도가 많다고 보냐면은 상대방의 어떤 지위나 전투력을 판단하기 위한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음, 이 구십 년대생들한테는 굉장히 어, 그러니까 보통 합리적 개인주의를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나이라든가 학번이라든가 이런 거를 묻는 게 실례고, 어, 일단은 그 상대방에서, 상대방에 대해서 뭐 취미라든가 이런 쪽으로 오히려 더 접근을 먼저 하죠. 어, 나이라든가 뭐 학벌이라든가 이런 쪽이 아니라, 에, 아무튼 그런, 그런 점들도 지금 나이나 학번을 묻는 거에 대한 그 관점, 어, 그런 것도 어, 굉장히 불쾌하게 볼 수 있다. 이제 그런 점입니다. 어, 신간 중에 제가 이거 참 그 사서 보기는 조금 애매한데, 어, 의경이라는 용어가 있어요. 의경. 이게 불교식 용어인데 스스로 체득하고 인식한 내적 형상과 객관적 상관물이 만나서 새롭게 형성되는 의미. 음, 어떤, 어떤 이데아의 세계, 플라톤이 얘기했던 이데아의 세계하고는 좀 달라요. 이데아의 세계하고, 어, 현실 세계의 중간에 절묘한 어떤 그 조화를 이루고 있는, 마치 동양의 기의 세계, 에, 이런 느낌이 의경이란 말이에요. 음, 우리 그 동양화 배울 때 뭐 사의성 이런 말이 나오기도 하는데, 어쨌건 의경이란 책을, 책이 굉장히 두꺼운데, 제가 그 입시생들 독서 토론 예전에 과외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의경이란 책을 밑줄 쳐가면서 읽-, 읽어가지고, 어, 고, 고이였나 고삼이었나 그 학생한테 의경이란 책을 에 대해서 얘기하고 또 그 의경의 핵심에 대해서 전달하는 제 영상이, 그 찾아보면 나와요. 고리들 의경 이렇게 치면은, 음, 미술 관련된 서적을 이렇게 독서 토론하던 영상을 한번 보시면은, 제가 이제 저도 이 의경에 대해서 지금 현재 그림을 그리는 데 있어서 굉장한 그 환중을 획득하기 위해서, 그 의경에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나옵니다. 환중이라고 한번 검색해 보시고, 그래서 환중을 획득하기 위해서 굉장히 저 자신을 이제 뭐 수련도 하고 이런 어떤 책을 읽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쨌건, 어, 건축에 깊은 관심이 있는 사람은 한번 읽어보시라고 건축의 의경이라는 책이 에, 나왔네요. 건축의 의경. 그래서 저는 아직 여기까지 <laughs> 읽을 좀 시간 없는 것 같고요. 아, 또 책이 한 권 나왔는데 우리 당숙이 책을 한 권 냈네요. 사료로 보는 조세도록. 고창석 씨라고 이제 에, 어렸을 때 저한테 용돈을 굉장히 자주 줬던 당숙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당숙 손자들한테도 제가 이제 앞으로 용돈을 좀 많이 드리, 줘야만 하는 이제 그런 보은 관계가 있는데, 어, 이 당숙이, 고창석 당숙이 이제 고서협회장을 어, 한 삼 년간 했네요. 그리고 지금 아마 사무실이 그 인사동의 수운회관, 예, 거기에 사무실이 아직도 아마 있을 건데, 어, 예전에 그 조흥은행에서 화폐은행, 화폐박물관을 만들 때 이제 거기에 그 상당 부분의 그 자료를 이 이제 돈 받고 팔았겠죠. 조흥은행에 이 고창석 당숙이 제공했다 이런 얘기를 저한테 해, 해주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제 그 고대 이제 골동품하고 고서화의 그 감정도 굉장히 잘하셔요. 그러니까 이제 경험이 워낙에 많, 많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저한테 누가 이제 고대 그림을, 조선시대 정도의 그림을 이제 감정을 받기 위해서 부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랑 그 사람을 데리고 이제 당숙 사무실에 찾아갔는데 당숙이 이제 전화가 왔어요. 끝나고. 그래서 그 사람이랑 같이 다니지 마라 이러는 게 그 그림이 가짜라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가짜 그림을 들고 다니는 사람이랑 같이 다니지 말아라. <laughs> 저한테 이렇게 충고를 하더라고요. 이제 그 있는 자리에서는 아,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러더니 <laughs> 바로 전화가 와가지고 같이 다니지 말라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아, 그런 기억도 있었고. 그래서 삼십 년 동안 이제 세금 관련 고문서만 사백오십 점을 수집을 한 거죠. 고서와 고문서를. 그래서 이 조세에 과-, 관련된 전통에 대해서 굉장히 깊이가 있겠죠. 근데 이 당숙이 이제 저한테 용돈을 많이 줬던 이유가 뭐냐면, 이제 제 선친, 제 아버지랑 월남전에 같이 참가를 했거든요. 근데 당숙은 죽을 위험이 거의 없는, 어, 보직으로 갔고, 어, 우리 아버지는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 보직으로 갔죠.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는 수색대였고, 어, 최전방에서 이제, 어, 탐, 그, 탐색하는, 그러니까는 저격을 당할 수밖에 없었죠. 이제 우리 아버지는 저격당해서 돌아가셨는데, 그 스나이퍼한테 당한 거죠. 베트공 스나이퍼한테.
어, 근데 이제 이, 이 당숙은, 어, 뭐 어떻게 해서든, <laughs> 해서든지 그 방법을 누가 얘기해 주긴 하던데, 어쨌건 그 당시에 죽을 위험이 없는, 어, 월남전에 그 참전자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사무실에서 근무하는. 근데 굉장한 그 어떤 백이 아니면은 그 거기 가기 힘든 그런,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 그때도, 월남전 때도. 그래서 이제, 에, 이렇게 위험하지 않, 않게끔 군복무도 하고 이렇게 왔는데, 그때부터 월남전 참전에 갔다 와서부터 고문서에 이제 관심을 갖게 된 거죠. 그래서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어, 이렇게 고문서를 수시로 이제 이렇게 사고파고 사고팔고 하면서 가치 있는 것들을 모은 거죠. 그래서 중국에서 나온 골동품들도 가서 이렇게 사서 모으고 그러더라고요. 어, 어찌됐건 골동품하고 고문서 쪽에 상당한 우리나라의, 에, 정말 고수, 어, 그 감정위원급의 당숙이 지금 뭐 살아서 잘 활동을 하고 계시죠. 음, 그래서 이제 저, 저 이제 자기, 제 이제 선친이랑 같이 월남전에 참가를 했기 때문에 이제 저하고 우리 형을 보면은 용돈을 자주 줬어요. 어, 약간 신문에 나와서 좀 반가웠어요. 예, 고창석 당숙인데, 이제 우리 집에 가면 흑백 사진이 있죠. 월남전에서 이렇게 제 아버지랑 같이 찍었던 흑백 사진이 있죠. 예. 아, 예전에 이제 그 이렇게 경제가 어려울 때마다 대출해 주겠다고 이렇게 사기를 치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그때가 언제였어요? 아, 정말 이천사 년, 오 년 <clears throat> 그때 한번 오십만 원을 대출해 주겠다고 오십만 원을 아, 날린 적이 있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그 그런데 한번 걸려들게 되면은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저한테 갑자기 고지서가 날라오는데 스카이라이프를 삼 개월 동안 제가 봤다는 고지서가 날, 나, 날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대출을 해주겠다고 해놓고 명의를 가져가잖아요. 그 명의로 얘네들이 그 돈도, 돈도 가져가고 그 명의로 뭐 스카이라이프를 본다거나 뭐 인터넷을 신청한다거나 해서 이중으로 돈을 뜯어가는 거예요. 네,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어, 넘어가고요. 이 다음은 조금 더 심각하기 때문에 삼, 삼 부로 나눠서 찍어야 되겠네요.